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에게는 정말 좋은 날, 좋은 것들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좋은 만남이 있을 것이고 좋은 기회가 있을 것이고 또 우리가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좋은 만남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만남은, 이런 모든 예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것이고 우리는 그 길대로 따라 걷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 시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의 제목은 믿음은 주님의 관심을 끕니다. 예, 믿음. 예, 믿음이라는 것이 정말 어떤 목사님들이 말씀하셨듯이 이 세상에 돈이면 뭐든지 그 얻을 수 있는 돈이, 돈이 바로 이 세상 그 물질을 얻는 것에 대한 통용되는 그런 어, 그 수단이라면 영적인 영역의 것을 취하는 모든 수단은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정말 믿음이 너무 중요하고요. 우리가 왕국 안에서 기능하는 것은 믿음의 걸음이고 의인의 행진은 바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아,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예, 믿음이 있다면은 내가 소망하는 것에 실재를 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보이지 않지만은 이미 믿음이 있다면 그거는 그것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은 한 가나안 여인이 자신의 딸에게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라며 예수님께 왔던 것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라며 울부짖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예수님이 그녀에게 아무런 관심도 보이지 않았다고 기록합니다. 그 여인이 성가, 성가시게 조르자 제자들은 예수님께 와서 그녀를 보내시기를 간청했습니다. 그 여인이 계속해서 그들 뒤에서 울부짖었기 때문입니다. 그 여인은 자신이 아무리 울부짖어도 어떠한 변화도 없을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때 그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그녀가 이렇게 했을 때 그것이 주님의 관심을 끌었고 주님은 그녀에게 주의를 기울이셨습니다. 그녀의 경배는 믿음의 행동이었기 때문에 주님은 그녀의 믿음을 칭찬하시고 그녀의 요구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딸은 바로 그 시간에 온전히 나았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경배할 때 우리는 주님의 관심을 끕니다. 주님의 관심을 끄는 것은 우리의 불평이나 오래된 문제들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경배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는 일들이나 오랫동안 울부짖는다고 해서 감동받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인간의 영의 반응에 의해서만 감동받으시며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인간의 영의 반응입니다. 아, 정말, 정말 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 영적으로 어릴 때는 하나님께 졸르고 하나님께 불쌍히 보이고 또 하나님께 정말 그 조르지만 그거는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고 그 하나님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하나님은 인간의 영의 반응에 의해서만 감동을 받으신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영과만 교통하십니다. 우리가 육체를 통해서는 세상의 물질 세계를 접하고 혼적인 것은 지식 세계를 접하죠. 어, 그리고 우리가 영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 교통하는 그런 그, 어, 그 본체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런 반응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영의 반응에만 반응하신다. 영의, 영의 그 움직임에만 반응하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때때로 사람들은 자신들이 착하게 살아왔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반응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저는 선량한 사람인데 왜 제가 이런 상황을 겪어야 하지요? 하나님은 당신의 상황이나 당신이 선하다는 사실에 의해 감동받지 않으십니다. 성경은 선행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지 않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라고 말씀합니다. 당신은 영으로 말씀에 반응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관심을 끌게 합니다. 믿음은 불평하지도 구걸하지도 않습니다. 믿음은 말씀의 완전함을 주장하며 고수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엄청난 반대에 직면하더라도 흔들리거나 포기하기를 거절하며 말씀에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관심을 끕니다. 예, 믿음. 우리 영에 있는 믿음. 우리가 정말 머리 생각으로 많은 것을 생각할 수 있지만 바로 믿음은 바로 우리 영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이 영으로 기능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영의 힘을 얻어야 되고 영이 강건해져야 되고 우리가 영이 말씀에 반응해야 되고 그럴 때 거기서 하나님의 실제적인 그런 그 능력은 창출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은 말씀의 완전함을 주장하고 고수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예, 믿음은 정말 어떤 상황에 직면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는 걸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그것이 바로 믿음이죠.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지적 동의, 혼적인 영역에서 동의하고 나서 그걸 믿음이라고 생각하고 본인은 그렇게 믿는다고 생각이 드니까 그런 이제 그 잘 믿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믿고 있는데 왜 일이 일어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또 의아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머릿속에 있는, 있는 그런 우리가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동의들은 상황이 일어나지 않을 때 흔들리지만 우리 심령 안에 있는 믿음은 절대 상황이 거스려진다 하더라도 절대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고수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아, 정말 이런 믿음이 있을 때 정말 우리가 원하는 그런 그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인데, 만약에 우리가 아, 정말 그 정말 말, 마음, 그 심령으로 심령으로 우리가 영으로 믿음을 발휘하고 있는 것인지, 우리가 머리에서 어, 정말 그런 동의한 그런 말씀을 가지고 혼적인 영역에서 반응하고 있는 것인지, 혼적인 영역에서 반응하고 있다면 보장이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바로 우리 영에 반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정말 오늘 바로 우리가 다시 우리가 믿고 있는 바가 우리 영에 있는 것인지 말씀에 의지한 것인지 또 상황을 아무리 거스려도 절대 요동하지 않는 그런 심령 안에 주어져 있는 그런 믿음인지를 다시 우리가 점검할 수 있, 있겠고 만약에 그 머릿속에서 믿는 것 같은데 마음에 믿고 있지 않다면은 그건 아직 믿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다면 우리가 그것을 가슴으로 붙잡고 심령으로 붙잡고 우리가 말씀을 더 들음으로 어, 바로 믿음은 들으면서 나기 때문에 더 들음으로 확고히 할 때 그 믿음은 역사할 것입니다. 예, 참고 성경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입니다. 예, 마태복음 구 장 우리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보라, 십이 년 동안 유출병을 앓던 한 여인이 주의 뒤로 와서 겉옷단을 만지니라. 이는 그 여인이 속으로 말하기를 내가 그분의 옷을 만지기만 하여도 낫게 되리라고 함이라. 예수께서 돌아서서 그녀를 보시고 말씀하시기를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고 하시니 그 여인이 그 시각으로부터 나으니라. 예, 바로 십이 년 동안이나 유출병을 앓던 정말 어, 모든 재물도 다 허비하고, 예, 그리고 그러나 병은 낫지 않고 정말 이 사람이 우리가 머릿속에 이 사람을 상상할 때 어떤 모습이었을지 많이 말랐고 창백하고 그런 사람이었겠죠. 근데 그런 군중들을 뚫고 예수님께로 어, 다가왔습니다. 그 일은 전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항상 에워싸고 있었기 때문에 그 군중을 뚫고 온다는 것은 그 연약한 여인으로서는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러나 그가 정말 한 가지 열망을 가지고 어, 그, 그 군중을 뚫고 예수님께 다가왔습니다. 내가 그분의 옷을 만지기만 해도 나는 나을 것이다. 차마 그냥 기도해달라고 내가 요구할 수도 없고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없다 하더라도 내가 그분의 옷을 만지기만 해도 나을 것이다 라고 어, 그, 어, 다가왔고 결국은 결국 손을 뻗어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손을 댔습니다. 아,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라고 하시니 그 여인은 그 시각으로부터 나으니라. 예. 우리가 믿음으로 정말 그 나간다면은 반드시 그곳에는 역사가 있습니다. 예, 로마서 사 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로마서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그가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여 백살이 되고도 자기 몸이 이제 죽은 것으로 생각지 아니하고 또 사라의 태도 죽은 것으로 생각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믿음 없음을 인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아니하였고 오히려 믿음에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이루실 것을 확신하였느니라. 예, 예, 믿음, 믿음 있는 사람의 그 지금 여기 아, 보니까 예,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요. 예, 아브라함의 믿음 우리가 늘 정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이렇게 말하죠. 근데 아브라함의 믿음은 또 어떤 믿음이었는지 지금 말합니다. 소망이 없는데도 소망 가운데 믿었으니 하나님의 말씀, 네 씨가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들을 굳게 붙잡았다는 거죠. 그래서 백 살이 되어서 사라도 마찬가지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다 더 이상 생산할 수 없는 그런 육체의 상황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 왜냐하면 말씀이 그들이 심령 안에 있던 말씀이 정확하게 믿음을 그 불러일으켰고 그 믿음이 있었던 거죠. 심령 안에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데서 믿음이라는 것이 탄생을 했고 그 믿음이 상황이 아무리 거, 거칠어도 절대 믿음이 내려놔지지 않고 어, 바로 그렇게 붙들고 있었기 때문에 어, 믿음 없음으로 인하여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오히려 시, 시간이 가매 믿음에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약속하신 그것을 이룰 것이라고 확신하였느니라. 그래서 결국 아브라함은 그가 믿는 것을 이 세상의 삶에 나타나게, 나타내게 되었습니다. 예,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저는 오늘 아버지를 경배합니다. 아버지는 지극히 높으시고 살아계시며 참되시며 지혜로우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는 저희 치유자이시자 공급자이며 모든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것보다 더 크신 아버지를 경배하며 높여드립니다. 아버지의 이름은 지금부터 영원히 온 땅 위에서 높임을 받으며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믿음이 바로 주님의 관심을 끌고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바로 정말 실제를 움직이게 하는 그런 능력인데요. 어, 바로 이 믿음은 우리 심령 안에 있는 것이고 믿음의 가장 좋은 표, 표현은 바로 주님을 높이고 경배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 오늘도 삶 가운데 어려운 일을 만나시더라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내가 또 그분 안에서 어떤, 어떤 자리에 있는지 예, 우리가 어떻게 왜 승리할 수밖에 없는지 승리를 선포하고 나가시면서 어떤 상황도 어, 뚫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말을 그 삶에 나타내는 아름다운 삶으로 만들어 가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